잠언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오늘 아침 묵상의 주제는 지혜와 경험입니다. 잠언에서 지혜는 자신에게 배우라고 사람들을 초청합니다. 그러나 그 초청은 상아탑이나 학문적인 공간이 아닌 도시의 광장과 같은 바깥의 공공장소에서 이루어집니다. 이는 지혜가 단지 이론적 지식이나 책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현실 속에서 경험을 통해 길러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리 훌륭한 학교에서 의대, 법대, 경영대 과정을 수료하더라도 진정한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실생활의 현장으로 나아가 경험을 쌓아야 합니다. 잠언은 단순히 영감을 주기 위한 책이 아닙니다. 그 안에 담긴 지혜는 단순히 읽는 것만으로 우리의 것이 되지 않습니다. 지혜는 몇 번의 강연이나 설명회로 전달될 수 있는 것이 아니며 충분한 시간과 노력을 들여야만 비로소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너무 바빠서 지혜의 길을 따를 시간이 없는 사람은 지혜를 얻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지혜는 경험에 대한 깊고 정직한 성찰에서 오기 때문입니다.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단순한 정보 습득을 넘어서 경험을 통해 얻은 교훈을 성찰해야 합니다. 다음과 같은 심층적인 질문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나나 다른 사람의 삶에서 이런 경우를 마지막으로 본 때가 언제였습니까? 이 질문은 우리가 이전에 겪었던 경험을 되짚어보고 그 경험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둘째는 내가 연습해야 할 부분은 무엇일까요? 이는 현재의 나의 상태를 점검하고 지혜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실천하기 위해 필요한 노력을 촉구하는 질문입니다. 세 번째, 그렇게 하면 내 삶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이 질문을 통해 우리는 변화의 가능성을 인식하고 지혜로운 선택이 우리의 삶에 가져다 줄 긍정적인 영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것을 잊어버릴 때 틈탈 잘못된 생각과 태도는 무엇일까요? 이는 지혜를 유지하기 위해 우리가 경계해야 할 위험 요소들을 인식하게 해줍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주 비유로 말씀하시고 질문에 질문으로 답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 절, 누가복음 이십 장 사 절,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구 절에서 예수님은 비유와 질문을 사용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로 하여금 깊은 성찰과 사고를 통해 지혜가 자라도록 하려는 목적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혜는 단순한 학문적 지식이 아니라 현실에서 경험하고 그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찰함으로써 얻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만나는 모든 상황 속에서 지혜를 찾고 성찰하며 그 지혜를 삶에 적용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진정한 지혜는 깊은 생각과 정직한 성찰을 통해 우리 안에 뿌리를 내리고 삶의 방향을 밝히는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진정한 지혜를 추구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나에게 최근 벌어진 일 중에 유난히 좋았거나 힘들었던 일은 무엇인가요? 거기서 지혜를 배우고자 다른 이들과 그 경험을 나누며 성찰했나요?
주 하나님, 성경을 알기만 했지 기도하며 삶에서 순종하지 않은 적이 너무도 많습니다. 저를 도와주시고 구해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듣기만 해서 자신을 속이는 게 아니라 그대로 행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